환자분의 편안한 병원 생활을 위한 안내 영상입니다. 입원 전 준비사항. 입원 기간 사용할 수건, 수저, 화장지, 안전하고 걷기 편한 신발, 비누, 샴푸, 보호자 이불, 물컵, 치약 칫솔을 준비합니다. 준비하지 못한 물품은 편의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 무인 정산기를 이용하면 출차 전 차량 등록 및 주차비 정산이 가능합니다. 입원, 퇴원, 수술 당일에는 무료 주차가 제공됩니다. 또한 야간 주차와 상급병실에 입원 시에도 무료 주차 혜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입원이 결정되면 입퇴원 창구에서 입원 수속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환자의 정보 보호를 위해 입원 사실 공개 여부를 확인합니다. 정보 비공개를 원하시면 입원 수속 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해당 병동 간호사실에 입원 결정서를 제출하시면 병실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원 후 병원 생활 안내. 입원 시 담당 교수님의 회진 시간은 개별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수술과 응급 상황으로 인해 회진 시간이 변경될 수 있으니 양해해 주십시오. 회진 시간에 맞추어 병실에 대기해 주시고 궁금한 점은 회진 메모지를 작성하여 문의해 주십시오. 모든 순간이 치료 결정 과정에 참여입니다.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 치료 결정 과정에 참여해 주십시오. 투약, 수혈, 검사, 진료, 치료 전 환자 팔찌로 정확한 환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이 있는 경우 치료의 연속성을 위해 담당 간호사에게 약과 처방전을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출해 주신 약을 통해 투약 내역을 확인한 후 담당 의사가 계속 복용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식사는 아침 7시, 점심은 12시, 저녁은 6시에 배식됩니다. 식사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제공됩니다. 식사를 마친 후 식판은 배식카트나 배선실에 반납해 주십시오. 전자레인지와 정수기는 배선실, 휴게실에 있습니다. 환의 및 시트 교환이 필요한 경우 간호사실에 요청하시면 됩니다. 갈아입은 환의와 시트는 세탁물 흰색 수거함에 넣어주시고 혈액이나 분비물, 배설물이 묻은 세탁물은 오염 세탁물 수거함에 넣어주십시오. 보호자 출입증을 소지한 보호자 1인만 병동 출입이 가능합니다. 환자의 안전 및 간호 요구를 위하여 간호사의 정기적인 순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통증이 있으면 참지 말고 의료진에게 바로 알려주십시오. 통증 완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불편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 병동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 외에도 고객 상담팀, 고객의 소리함, 병원 홈페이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염 예방 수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손 씻기를 자주 시행합니다. 기침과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립니다. 사용한 소독솜은 지정된 의료 폐기물 수거함에 버립니다. 환자의 안전을 위하여 병실 내에서 침상 이동은 금지합니다. 응급 상황 발생 시 간호사 호출 버튼을 눌러 도움을 요청해 주십시오. 옷과 개인 소지품은 잠금 장치가 있는 개인장에 보관해 주시고 현금과 귀중품은 분실 및 도난 위험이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병원 내 모든 시설은 금연구역입니다. 흡연 시 지정된 병원 밖 흡연구역을 이용해 주십시오. 화재 예방을 위해 개인 전열기구의 사용을 금지합니다. 화재 발견 시 의료진에게 알리고 직원의 지시에 따라 대피해 주십시오. 연기가 퍼지면 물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낮은 자세로 비상 계단을 통해 대피해 주십시오. 병원 내의 푸드코트, 의료용품점, 금융시설, 종교시설, 세탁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와 운영시간은 병원 생활 안내 책자를 참고해 주십시오. 퇴원 전 준비사항. 퇴원 일자는 하루 이틀 전에 알려줍니다. 진료 관련 서류나 의무 기록 복사, 약 등이 필요한 경우 퇴원 하루 이틀 전에 간호사에게 알려주세요. 급성기 치료 후 다른 병원 전원 원할 경우 진료협력센터에서 도와드립니다. 이상으로 전북대학교병원 병원생활 안내를 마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담당 간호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